진열이 묻지 마.
We're landing.
<laughs>
Let's review the objectives.
저 잊어.
Keep them in mind.
깔끔하게 잊어버려.
와, 그, 어?
Complete the mission for rewards. Find high-value items and extract.
히터기 완전 멋있었는데, 그거.
진열이.
히터기 완전 멋있었는데, 그거.
진열이. 화성통도 나쁘잖아.
<laughs>
Keep the following in mind.
아니 먹었잖아 니는. 같이 먹었었잖아.
Shoot, loot, then time to scoot.
뭐래?
아니야?
사슴총?
화성통 화성통.
파송송?
도치는 부활할 때 왜 공중에서 부활하지?
What will be uncovered today?
궁금해?
여기 핵쟁이 존버 조심. 우리 무장 좋아서 올 듯? 있으면. 여기서 저번에 전부 다. 저는 어떻게 근데 이까지 온 거지 시작하자마자?
빨리 오는 건데, 그러면? 예스. 비신 64발 반.
같이 가요. 본부 있는데?
어? 홍보가 오겠지, 어차피. 어, 원신 쪽에 있다. 애들 잡으러.
벽 쪽에
네.
빠른 거 봐.
중앙도, 중앙이다. 어, 여기도 있네.
이요?
아, scav인데, 얘는? 안에도 있는 것 같긴 한데.
본
다이, 다이. 건너편인데? 저쪽. 지금. 아, 누워있구나.
기절 기절.
어, 녹다.
위에 위에 위에.
어, 위에야?
위에 사운드 나. 아닌가?
밑인데? 밑에?
밑에?
밑에 아니야?
아, scav네. 아, 사람 보니까.
밑에 하나.
싸우고 있던 거 아닙니까?
Heading to this place.
다 다운.
이거 어디 사운드지?
Let's solve this puzzle.
걔는 scav 아니야?
Crack
하나 찍힌다.
여기 다 다운.
여기
하나?
this way.
멀리 보인다.
나이스.
좀 해야겠다.
얘 아직 텐데?
한 팀.
다른 팀이네.
야, 딴 팀이다, 딴 팀이다. 두 팀이다. 한 팀 전멸이고.
아, 일단 챙겨야지.
The fog of war thickens.
근데 뭐 다리탄이야? 오히려 좋아.
뭐가? 그만. 다립탄이야? 아, 진짜 역겹다, 애들.
응, 진짜 다리탄이야. 두 명 잡았는데 두 명 다리탄.
쟤 근데 바로
벽 드실래요? 저 연막 깔아드릴게요.
그거 됐네? 된 거 보니.
랜덤 통가?
반대편 건물인가? 위에, 위에. 중앙.
중앙.
중앙에 하나. 발소리 들린다.
중앙 밀어보자.
약간 우리 쪽 오는 느낌. 소리가. 어디로 갔을까? 이 시험장 가야 되나?
로켓 철수한다.
힘들한다. 쟤들이 막템인 것 같은데?
아, 쟤 보스 있는데. 12걸로 가봐?
응, 딱 맞아.
나쁘지 않은 것 같아.
12걸로 가. 돈도 못 벌어. 스파이펜만 좀 두고 와야겠다.
오케이, 오케이.
가고 계시게.
자, 한 명만 위에서 잘 높이면 지금 그 이후로 진짜 쉽게 플레이 나는데. 소리가 안 나. 항상 내 따라온다. <laughs>
안 맞나? 로켓 발사 카운트다운인데? 근데 보스 아직 못 잡았잖아.
저건 원래 그래. 아직 로켓 위에 있잖아. 위에 많이 내려왔네.
아직 못 죽였네.
아, 지금 기다려. 그쪽 가려면 이렇게 엎드려.
못 죽여.
근데 진짜 엎드려 가면 모르긴 하겠다.
그 소리도 시끄러워.
근데 니 바주카 때문에 보이긴 할 듯. 째면. 날 라면. 응.
얘네 위치를 먼저 찾아야 되는데? 얘네 어디 있는지 못.
예.
똥 쏘는 거 봐봐. 어디로 쏘는지.
우린데.
뭐야? 어?
전차가 우리 쏘는데? 왜 쏘지?
어? 근데 이제 보스도 안 잡고 어떻게 나가는 거야?
아, 막 쏘는 거였어. 그러게. 어, 잡았다.
보스 잡았다, 보스 잡았다.
우리 이거 맞지?
보스 못 잡은 거 아니야?
어, 맞아요. 어, 그런가? 근데 하나 폭탄 뭐지? 그냥 폭탄 터진 거였나? 아, 그 자폭 폭탄이구나.
어, 그런 거 같은데?
자폭. 자폭 드론이구나.
노래 끝나야 잡은 거 아님?
어? 자폭 드론. 아직 밑에 있나 본데, 애들.
근데 왜 내 앞에 이거 없어, 애들이?
저까지 왔는데 애들이 없다라.
그냥 연막 깔고 지른 거 아니야? 저기 탈출구 쪽.
알고 보니 우리 뒤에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
그건 좀 소름인데? 근데 카운트다운 된 거 보면 된 거 아니에요?
형님 죽을라 하네.
<laughs> 우리 많이 왔다.
야, 이거 진짜 우리 뒤에 있는 거 아니야?
거기 안 맞음?
여기 보스 잡을까요, 그냥?
내가 잡을까?
여기 보여요, 저 머리.
내가 잡을게.
오케이, 오케이. 저 보스 잡자, 가자.
잡았어, 잡았어.
애들이 안 보인다.
맞네, 저기도 없는데?
잠깐.
야, 죽은 거 아니야?
어, 한번 볼까?
어? 그런 변수가?
어, 죽었다, 죽었다. <laughs> 네, 다시, 다시 대기.
<laughs> 레전드.
죽어 있는데?
나 일단 누를게.
네.
네.
아, 못 누르네, 우리가?
<laughs> 아, 아, 맞네.
야,
잠깐만. 우리 빨리 내려가. 버스 잡으니까.
야, 니가 이거 먹어라. 나 이거 먹는다.
어,
저거 눌러야 돼.
아니, 야, 템도 좋은데 왜 죽었냐?
8분이야. 형수, 니 그거 있냐?
뭐? 약 없어. 찾아볼게.
혹시 내 거 하나 남기면은.
네. 아, 3명일 텐데?
두 개인가?
이거 두 개예요, 시체가. 하나 더 어디 있을 것 같은데? 분명 있거든.
개웃기네.
나 죽은 게 개웃기네.
진짜 죽었고. <laughs>
진짜 죽었. 뭐 없네? 형님 요거 갑바 뭐 없긴 하네, 애들이.
아,
총이라도 챙겨야 되나? 총도 뭐 거지 낑낑이라 가지고. 내가 저 내리고 올게. 안 되겠다.
오, 멋지다.
되겠나? 8분? 아, 이거만 누르면 되네. 원신만 누르면 되구나.
응.
왜 죽냐?
진짜 죽었.
진짜 이렇게까지 조용할 리가 없는데 죽은 게 개웃기네. <laughs>
어, 대단하다.
레전드다.
일빵하다. <laughs>
그러니까 분명 안 잡았을 리가 없는데 너무 조용해가지고.
아니, 주변 돌아보니까 시체 있고.
<laughs>
너무 불쌍하다. 라이크 형수.
더 없을.
여기 좀 많이 있어요.
Restock your supplies.
같이 서칭해드릴게요. 하나 더 있는데 어디? 어, 여기 개꿀인데? 일단 하나 더 찾아볼게요.
Anyone want this?
여기 둘 죽었으면
일 수도 있...
그래, 둘일 수도 있긴 해.
둘인가?
애매하긴 해.
나였으면 일로 들어갔어. 일로 가되 여기서 가다가 왜?
어, 잠깐만. 내 앞에 있다 그러면. 눌렀잖아.
뭐야, 너가 누른 거 아니야?
아닌데?
헐.
어?
아직 있네.
씨, 내가 끝장낸다.
야, 한 팀인지 몰라 그건.
천천히.
왜 발소리 하나가, 발소리는 하나라서.
기다려, 내가 기다려 천천히 해. 니 끝장 못 내면 니가 끝장 안 돼.
에.
빨리 가는 중.
근데 얘도 내 사운드 들어가지고 대치 중.
대치 마요, 대치.
하필.
난 니가 누른 줄 알았는데. 랜덤인가? 저렇게 뛰어오고.
그럴 수도 있겠다.
PCQ. 괜찮네.
일로 나오는 것만 봐줘.
어디?
미션이나 할라 그랬더니.
어디 어디?
내, 내 왼쪽.
핑 핑 핑.
나 핑 못 찍어. 아니라 가지고.
사운드 들린다.
네, 사운드는 있어요.
아직 들려?
지금 멈췄다.
Through light and dark, paths are unveiled.
어, 하나 찍히는데? 야, 우리 발 밑에 있어.
Resolve.
어, 뭐 여기 있었네?
잡았어, 잡았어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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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<laughs> 불쌍해. 언제 왔대?
Out without a hitch or glitch.
하마터면 한 명 죽을 뻔했다.
야, 언제 왔대, 이거?
일로 오면 못 잡아.